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십칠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십칠 절 이전까지 시편 저자는 고통과 절망 속에서 탄식하고 있었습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 십칠 절부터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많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시인은 믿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많은 재앙이 자신에게 임했으나 주님을 잊지 않았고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편 저자의 고백을 볼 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유명한 고백이 생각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바로 이 고백이죠. 자신들이 풀무불에 던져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변하지 않겠다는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다니엘의 세 친구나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감사하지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금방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우리들이죠. 상황과 조건에 의한 감사는 아직 요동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 확정된 믿음이 아닙니다. 상황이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 고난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걸까요? 사업이 망하고 자녀가 대학에 떨어지고 내가 병에 걸리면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죠. 우리들의 사랑은 환경과 조건에 의해 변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혹 하나님의 사랑에 의심이 들 때에는 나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소중한 아들을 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 잘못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잘못되면 우리보다 하나님께서 더 속상해 하십니다. 우리가 아파하면 하나님께서 더 아파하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제대로 알게 되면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설사 고난과 환난이 닥친다고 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믿기 때문이죠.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고난이 닥칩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중병에 걸리고 실패도 하고 사고도 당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기도 합니다. 오히려 의인이 고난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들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들은 고난과 환난을 통해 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이죠. 아무리 큰 고난이 닥쳐도 우리들은 시편 저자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도저히 고백할 수 없을 때에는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랑을 온전히 알게 될 때 우리들은 절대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인생 살다가 지금까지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을 굳게 믿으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저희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